심각하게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이야기할게요. 그냥 그 전 아마추어 번역가 플러스 메이저 한 건 정도 했었, 뭐 메이저로 뭐 스팀에 조금 올라간 게임이 있었는데 그거 관련해서 저도 외주를 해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건데, 그 이번에 지금 벽람항로랑 다른 거 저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얘기는 안 하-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, 어차피 뭐 그쪽 상황에서도 정확하게 뭐 밝혀진 것도 없고 하니까 어 <clears throat> 한때 그쪽에서 했었던 거를 이야기하자면은, 일단 기본적으로 그 구글 번역기라든지 아니면 다른 타 사이트 뭐 번역기 같은 경우에는 쓸 수도 있죠. 어, 쓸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자기가 중국인이 아니니까 당연히 쓸 수도 있지. 근데 그거를 그대로 하던지 그대로 그냥 갖다 옮기던가 아니면 그거를 진짜 그냥 대충 그냥 말만 되게끔만 이렇게 변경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조금 어, 안 좋게 볼 수도 있죠. 어, 저 같은 경우에도 제일 처음에 그 번역 시작했을 때는 거의 그냥 번역투만 오- 진짜 엄청나게 많이 썼었는데, 가면 갈수록 그래도 나름 저는 고쳤거든요. 만약에 진짜 한번 읽고 나서 이게 진짜 이상하다, 우리가 평소 한국인이 평소에 안 쓰는 그런 말투 같다 그러면 싶으면 아예 그냥 그 의역을 해버려요. 저는 차라리 어 그러니까 말투 자체가 말투 자체도 약간 그게 있어야지 이게 스토리에 조금 집중도 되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는데, 말투 자체가 뭔가 이상, 아예 그냥 뭔가 번역투가 나버리면은 게임에 집중을 못 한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은 그래도 검수라든지 교정이라든지 그런 게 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. 소녀전선도 그렇고 벽람항로는 어떻게 아직 안 나왔으니까 모르겠지만은 그냥 모르겠어요. 예, 뭐 어차피 그분들이 뭐 외주니까, 예, 외주니까라고 얘기를 해도 돈을 받는 프로 입장에서는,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돈을 안 받으면 아마추어고 돈을 받으면 프로라고 생각하거든요. 어떤 기술적인 차이를 뛰어넘어서, 그러니까 기술이 엄청 좋아도 아마추어면 아마추어인 거고, 그러니까 기술이 엄청 뛰어나고 엄청 번역을 잘하시는 분이라도 어 그냥 한글 패치로 하시 하고 그냥 한글 패치로만 하고 있으면은 그분은 아마추어라고 생각해요. 프로급 아마추어라고 생각하고, 그럴 수 그러니까 프로급까진 갈 수 있어도 아마추어고, 무조건 돈을 받고 이제 한글 번역을 시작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뭐 돈이 오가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확실한 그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야죠.
근데 이게 또 문제가 생기는 게 이, 이거를 이제 여기서 얘기할 줄은 몰랐는데 그 사륙의 천사라고 제 스팀에 보면은 그 올라온 게 있어요. 예전에 번역했었는데 그 예전에 진짜 그, 그 초창기 버전에서는 굉장히 그 호평을 받았었어요. 굉장히 잘 번역했는데 조금 약간 그냥 제가 재미삼아 재미와 반 취미 삼아서 그렇게 번역했으니까 좀 약간 오타도 있고 말투도 있고 그런데, 근데 그거를 그쪽에서 이제 스팀에서 올리겠대요. 그래가지고 스팀에서 올리겠다고 라이브러리로 왔었는데 그 얘기를 했는데 그쪽에서 검수를 더럽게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분명 내가 번역한 쪽이 조금 더 그 한국인들이 읽기 쉽고 조금 의역은 좀 했었더라도 직역투는 아니고 아니더라도 조금 약간 읽기 편하고 굉장히 그랬는데 그거를 아예 다 직역투로 바꿔버리고 지들끼리 그냥 아주 그냥 여기 여기 아닌 아닌 것 같아요. 이쪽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습니다. 막 여기는 이런 뜻인가요? 저런 뜻인가요? 뭐 계속 계속 물어보니까 짜증이 나가지고 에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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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하는 거야. 왜냐면은 아니 육 개월 동안 했는데 육 개월 동안 했는데 진전은 하나도 안 나오고 왜냐면은 버, 이미 시나리오 시나리오 스크립트는 다 번역이 돼 있었단 말이에요. 그걸 이제 교정하는 교정하는 건데 육 개월 동안 쭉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하는 일은 내가 하는 내가 하는 일은 그쪽에서 나는 가만히 있어요. 일단 대기하고 있다가 그쪽에서 그쪽에서 스크립트 자체를 딱 한번 훑어보고 그쪽에 있는 교정하는 사람들이 이거 보고 하는데 그쪽 사람들은 알아본 알아본진 알아본지는 모르겠는데 일, 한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오타 같은 거는 교정을 하라고 돼 있기는 맞는 건 맞는데 뭔가 이상한 데에서 갑자기 교정을 하라는 거예요. 근데 이거 교정을 안 하고 얘기를 하면은 더 길어진단 말이야. 그래서 어느 정도 저도 그 뭐냐 이렇게 타협을 하고 이건 해야 되고 이건 안 해야 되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얘기했는데도 그쪽에서도 또 그 그러니까 한 달 전에 했는 했던 거 통과 받았는데 또 한 달 후에 다 거, 거기가 또 갑자기 교정이 돼 있어. 그러면은 번역하는 사람들 번역하는 사람 기준으로 빡이 쳐요 안 쳐요? 한 달 전에 통과받았는데 한 달 전에 통과받고 교정시켰는데 한 달 후에 다시 왔더니 거기가 다시 다시 교정 체크 버튼 들어가 있으면은 그게 화가 안 나요? 화가 나요. 그래가지고 지금 스팀 버전 스팀 버전이 그 모양 고, 고딱이 된 거예요. 지금 좀 약간 그래서 그 이야기가 좀 되긴 했는데 그 어 벽람항로나 뭐 소녀전선이나 그쪽 외주팀 쪽에서 어 뭐 외주팀을 뭐 이렇게 어 비난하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고 그쪽에서도 그쪽 나름의 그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그 이유가 우리는 모르니까 원색적인 비난을 할, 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 웬만하면은 조금 그 직역투라든지 아니면 구글 번역기 쓸 쓸 수 있어요. 쓸 수 있 쓸 수는 있는데 그 쓰더라도 쓰면은 그 이제 대충 그 문장이 뜰 거 아니에요. 그 문장을 조금 이제 자연스럽게 바꿔주시면은 좋지 않을까. 어.